사랑이란 내 뜻대로 되지 않는 마음을 받아들이는 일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것이다. 우리는 사랑하면서도 상대가 나처럼 생각하길 바라고 내가 주는 만큼 돌려받길 원합니다. 하지만 그 순간 사랑은 거래가 되고 집착이 됩니다. 진정한 사랑은 상대가 나와 다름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. 그가 나를 이해하지 못해도, 그가 나를 떠나도 그를 향한 마음에 원망이 없다면 그것이 바로 깨달은 사랑입니다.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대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대의 행복을 나의 행복보다 먼저 바라보라. 사랑이 아프다고 느껴질 때 그 고통은 집착이 녹아내리는 과정입니다. 그 아픔을 피하지 말고 바라보세요. 그러면 어느 순간 사랑은 괴로움이 아닌 자비로 변합니다. 오늘 마음속에 이렇게 되뇌어 보세요. 사랑은 나를 잃는 게 아니라 나를 비우는 것이다. 그때 비로소 진짜 사랑이 찾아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